오우.
One enemy.
안녕하세요. 저 노래 한 곡 하고 가도 되겠습니까? 하여튼 작업 좀 쳐야 돼. 지금 시즌 초라서 빈집털이 좀 해야 돼. 초반에 이제 빡세게 해야지. 원래 제가 저번 시즌만 아시아 서브를 하려 그랬잖아요. 버니 새끼가 안 넘어오겠다고 하더라고. 그래가지고 그냥 아시아 할까. 사실 제가 아시아 서브에서 목표가 그거잖아요. 포세이큰 만나기. 근데 아직 나 포세이큰 못 만나봐가지고. 초월자 아직 안 나왔을걸요? 다음 패치 아니에요? 어, 나왔네 이거? 아 근데 이거 진짜 내 취향 아닌데? 오, 근데 이거 멋있긴 하네. 아 근데 나 이거 변형도 못해. RP가 없다고. RP가. 이 상태로 경쟁을 해?
Match found.
들어가자!
One enemy remaining.
나이스. 후카 알았어.
Seconds left.
오, 야, 내가 왜 죽어? 어, 이게 내가 죽네?
One enemy remaining.
왜? 그 플래시? 오! 아, 씨발! 야! 카이야! 아야, 왼쪽은 네가 봐줬어야 되는 거 아니냐? 팀을 믿어? 엄마, 너 팀을 믿어? 너 지금 여행 갔다 오더니 마인드가 빠졌다잉? 뭐 이런 거?
One enemy remaining.
Nice!
Nice.
아, 기본이잖아. 기본 중에 기본 하고 있을 뿐인. 오, 이런 억바 채팅 자주 좀 부탁드릴게요.
Planted.
아, 지랄! 아, 저걸 누가 저렇게 앉아서 나오냐고!
Get out of my way! Night night.
여기 앞에 붙어있나 본데?
Where are you?
그지, 그지, 그지? 이래야지 말이 되지.
Spike down A.
아, 씨발! 어디야! 아, 나 이제 에이쇼도 뛰겠다. 봐봐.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. 여기에서 먼저 딸려 들어오는 애 하나 잡고 연막 쇼티 한 다음에 뒤로 빠져.
I'll find you.
씨발 뭐했니 개새끼야. 아, 들어가라니까. 설계를 다 해놓고 설계대로 안 해.
3A, 3A.
으, 가 어딘지 모르겠어. 어, 뭐야? 어, 뭐야?
Attackers win.
에이? 이걸 GG를 친다고? 배치 때 서렌 한 판이면 개꿀 아닌가? 거기다 MVP까지. 야무진데?
오늘 저녁엔 뱅송업.
아마 오늘 저녁까지 할 듯. 한 10시쯤까지?
젊구나 아직.
팔팔하지. 나 23이야.
나이는 23살인데 얼굴은 33살 아니신가요?
Fuck you요. Fuck you 처먹으세요. 콘텐츠들을 다 뺏어먹는 느낌이라.
Match found.
아, 씨발, 뭔가 팀에 요루 있으니까 기분 존나 나쁘네? 에, 이런 느낌인가?
Bring them down.
Found one.
Your fault. Who?
One enemy remaining.
일라 셰리프는 못 참지.
We'll catch them.
Spike down A.
Why?
One enemy remaining.
Nope. Spike planted. Nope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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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pe.
Oh my god!
Reload. Blocking sight. Up and down.
아씨, 막발 너무 안 맞아가지고 깜짝 놀랐네.
Bring them down.
Spike down A. Last player standing.
Blocking sight.
Thrifty.
이거 왜 진지 진짜 이해 안 가는데? 이게 진싸움이었나? 허허, 이게 안 좋은데? 나와. 나 필이야.
Reloading.
으아! 으아! 아, 씨발.
Bring them down.
Flawless.
아, 나, 아니, 비가는 거 안 좋아.
Let's get these.
원래 게임 잘할 말 들어야 돼.
Blocking sight. One down.
자, 이 정도면 나 다 했다. 너네가 해줘, 이제. 그래.
One enemy remaining. Last player standing.
어, 야, 잠깐만. 다행이다.
Turret out.
You want to play? Let's play.
아, 이거, 씨, 왜 자꾸 앞대시가 써져. 누가 보면 던지는 줄 알겠어.
Bring them down.
아이, 밀어놓자.
아, 미친.
Aim is over
어우.
One enemy remaining.
오!
Spike down B. Flawless.
What? 이 새끼 핵인데, 씨. 다머리야, 올머리.
This is gonna be fun.
Decoy.
이 새끼야, recon 부숴달라니까? 아, 요루 좀 존나 안 되네, 개이 새끼 그냥. 얘 사용하면 안 되겠다. 아! 이번 판 오퍼 들면 안 될 듯 멘탈 나간 상태인 것 같은. 아, 니가 뭘 알아! <laughs> 안 나갔어, 멘탈. <laughs> 그냥 아다리가 안 맞을 것 뿐이야.
Okay, okay.
나 진짜 개많이 버텼다. 얘들아, 제발. 아, 안 돼. 바로 가야 돼. 바로, 진짜 바로, 바로. 여기다가 분신을 왜 써?
One enemy remaining.
근데 얘 진짜 지성 존나 없는데?
Match point.
그래, 뭐 이겼으니 다행인데 아무 생각 없이 하니까. 아, 근데 땀 나오면 뒤지는 거긴 한데 뭐 어떡하겠어.
Blocking sight. Stay down.
One enemy remaining.
왜?
Last player standing.
어, 씨발!
Out of my way.
Left.
Blocking sight.
오! 와! 진짜. <laughs> 아찔했다, 근데 진짜.
Last player standing.
아, 병신 같은 게임. 아, 이거 공격 어떻게 이기냐, 얘네랑.
Left.
아, 씨발! 왜 여기까지를 안 봤지? 아, 이 fucking 요루색 진짜 좁혀고 싶네.
Spike planted.
아.
Attackers win.
이렇게 하면 차라리 레이나 해가지고 1인분이라도 하지. Another level? 진짜 another level이긴 하다, 이 새끼야, 그냥. 아, 이런 식이면 내가 요루 하지.